누구야? 왜 저들을 괴롭히는 거지? 그림을 다 그렸기에 망정이지 특이한 추추족을 다 못 그렸다면 아쉬울 뻔했어. 그건 말로 설명하긴 복잡해. 내 그림을 직접 봐봐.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시시한 추추족은 시간 낭비할 가치도 없어. 하지만 얘를 좀 봐. 체격이며 털이며 자태며 전부 남다른 생명력이 보여. 원시 부족의 순환되는 삶 속에서 이런 특수성은 진화를 의미해. 진화는 즉 무에서 유로, 이미 알고 있던 것부터 미지의 것까지. 실험적인 측면으로 보면 평범한데 맛은 정말 기가 막히네. 요리에 재능이 있구나. 내가 가장 기대했던 증식 현상이 안 나타난 걸 보면 네가 온 세계도 음식에서 자유롭지 못한가 보네. 아니면 이 세계의 법칙이 네 특별한 능력을 제한해버린 건가? 조급하게 굴지 마. 당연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세계에 당연한 건 없어. 티바트라는 세계는 외부인에게 본질적으로 거부 반응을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 해봤어? 내가 이 세계의 법칙에 대해 말한 적이 있지? 우리가 별탈 없이 대화하는 건 어쩌면 기적일지도 몰라. 죽은 드래곤의 눈, 발톱, 비늘을 가루로 만들어 검신에 바른 거지. 이렇게 하면 두린의 더러운 독이 검에 녹아들어 그 위력이 원천이 될 수 있어. 이건 아주 수준 높은 기술이 필요하니 대장장이는 검을 완성한 후 분명 너무 감격스러워서 직접 검을 휘둘러 봤을 거야. 이 검을 사용했다면 검에 있던 오염된 힘이 그의 몸속으로 흘러들어갔을 테지. 평범한 사람은 이런 힘에 대항할 수 없어. 저주받은 뒤 정신착란이 온 대장장이는 미친 듯이 날뛰다 어딘가에서 사고를 당했을지도 몰라. 응? 여행자와 페이몬이잖아. 옆에 이분은... 반가워. 난 연금술사 알베도야. <laughs> 그럼 너희는 즐거운 축제에 왜 여기까지 날 만나러 온 건데? 알겠어. 이건 고대의 언어야. 그래서 설탕과 데마로스 씨가 이해를 못한 거지. 근데 내 생각에 이건 바람의 꽃 제조법이 아니야. 응? 여행자와 페이몬이잖아. 클레, 다른 분들도 계셨군요. 다들 제가 예상했던 시간과 비슷하게 모였네요. 고맙긴요. 수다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이야기할 기회를 줬을 뿐인걸요. 편지를 받았어요. 각자 편지의 내용이 모두 달랐는데도 전부 이 섬으로 이끌려오게 됐죠. 내 편지는 아주 간단명료했어. 네 동생 클레는 내 손 안에 있다. 클레를 만나고 싶으면 금사과 제도로 와라. 맞아. 명백히 협박당한 거야. 안녕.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는데, 역시 너였어.
책에서 말한 무릉도원이 아마 이런 곳이 아닐까? 조용하고 아늑해. 연구에 몰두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어. 어. 당연하지. 아, 그리고 가끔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네가 만든 선계도 내 영감의 원천이거든. <laughs> 고마워. 설산에는 어쩐 일이야? 너였구나라니 무슨 뜻이야? 설산에서 느껴지는 시선과 소리는 동물이나 도적의 것일 수도 있어. 예상치 못한 피해를 볼 수도 있으니 여기선 최대한 경계를 늦추지 마. 그래서 설산엔 어쩐 일이야? 사고력과 어휘력이 상당히 혼란스럽네. 그건 말로 설명하긴 복잡해. 내 그림을 직접 봐봐. 실험적인 측면으로 보면 평범한데 맛은 정말 기가 막히네. 요리에 재능이 있구나. 내가 이 세계의 법칙에 대해 말한 적이 있지? 우리가 별탈 없이 대화하는 건 어쩌면 기적일지도 몰라. 내 편지는 아주 간단명료했어. 네 동생 클레는 내 손 안에 있다. 클레를 만나고 싶으면 금사과 제도로 와라. 안녕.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는데, 역시 너였어. 알겠어. 이건 고대의 언어야. 그래서 설탕과 데마로스 씨가 이해를 못한 거지. 너였구나라니 무슨 뜻이야? 설산에서 느껴지는 시선과 소리는 동물이나 도적의 것일 수도 있어. 예상치 못한 피해를 볼 수도 있으니 여기선 최대한 경계를 늦추지 마.